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AAM 본부에서 이제 UAM을 개발하고 있는 AAM 개발 추진팀의 이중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사실은 이 자리에 저희 개발 전체 총괄 실장님이 오셔서 발표할 계획이었는데요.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유럽 출장이 잡히셔서 저에게 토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사실 이제 뭐 이 장표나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 번 이제 발표를 해서 그렇게 많이 긴장되거나 떨리진 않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보여드리는 장표들이 좀 더 많이 업데이트돼서 지금 현재 지금 저희가 어느 정도 stage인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아직까지는 좀 저희가 보완이 좀 많이 있는 상황이라서 불가피하게 제가 현재 이제 비전과 퓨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써 있는 Advanced Air Mobility라는 용어가 좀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나사에서 이제 나온 기인한 용어고요. Advanced Air Mobility는 사실 UAM이라고 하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Urban Air Mobility. 도심에서 날아다니는 친환경 배터리 기반의 VTOL 기체인데요. 이제 그거는 이제 intracity 개념으로 도심 내에서 단거리로 날아다니는 이동 수단이고요. Intercity 개념으로 도시와 도시 간에 이동할 수 있는 RAM이라는 컨셉도 있습니다. Regional Air Mobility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그거를 모두 합쳐서 Advanced Air Mobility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칭으로 AAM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런 AAM, UAM, 뭐 RAM 이런 친환경 기체들을 왜 개발하는지에 대해서 why에 대해서 이제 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보시는 장표와 같이 megacity라고 하는 1,000만 명 이상의 도심이 전 세계에 20개 이상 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그 출퇴근 시간에 트래픽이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2015년도에 road 위에 이제 자동차 대수가 2030년이 됐을 때는 거의 2배 이상 증가하는 걸로 유엔에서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pollution 관점에서도 그 전체 면적은 굉장히 극소수, 전 세계의 2%밖에 area를 차지하지 않는데 pollution에 기여하고 있는 건 거의 70%에 육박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환경 오염이 심각하기 때문에 이런 친환경 powertrain 기반의 도심 내에서 이동할 수 있는 모빌리티가 이제 해접됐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도심 항공 교통에 대해서는 원래 있었습니다. 현재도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helicopter transportation이 있죠. 그래서 이제 큰 단점이 두 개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굉장히 소음이 큽니다.
뭐 헬리콥터를 타보신 분들도 계시고 가까이서 날아가는 것을 이제 하늘 위로 날아가는 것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소음이 85데시벨 정도 됩니다. 굉장히 annoying 할 수 있는 수준의 레벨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격이 상당히 고가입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맨하탄에서 JFK 공항 뉴욕에서 이동을 할 때 편도로 8분 이용하는데 약 한화로는 한 200만 원 이상 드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AAM 비즈니스 전략은 대중을 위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권층을 위한 산업이 아니라, 그래서 저희가 나중에 이제 장표에서 네 가지의 저의 philosophy를 말씀드릴 건데요. 그러니까 4 pillar 중에 하나가 affordability입니다. 대중들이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모빌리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그 여러 가지 environment 왜 AAM이 대두됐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으면 이제 기술적으로 이게 가능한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메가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네 가지 현재 기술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electrification 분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기 자동차도 많이 개발을 하면서 그 기술적인 아키텍처 자체가 굉장히 심플해졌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엔진을 자동 automotive side에서는 엔진을 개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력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많이 오픈돼 있고 뭐 테슬라 같이 전기 자동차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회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autonomy 기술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어서 궁극적으로는 operating cost를 낮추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자율 비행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런 UAM 사업이 어떤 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비즈니스 전략을 좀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뭐 컨설턴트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프로시 컨설팅이나 뭐 모건 스탠리 이런 자료들을 보면 이제 가장 큰 이제 파이는 아무래도 passenger transport 영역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굿즈를 나르는 화물 영역. 그 다음에 이제 public acceptance 관점에서는 이제 medevac operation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혈액이나 장기를 이송할 수 있는 public use 관점에서 비즈니스가 먼저 시장이 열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AAM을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오늘날의 aviation과 오늘날의 자동차 산업을 좀 비교를 해보면 큰 특징이 몇 개 있고요. 그 중에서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AAM은 그 중간 과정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자동차는 대량 생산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 factory, facility에서 제작할 수 있는 기본 단위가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한 30만 대를 기본 유닛으로 보고 있고요.
자동차 사이드에서는 보잉이나 에어버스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생산할 수 있는 대수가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그 정도로 항공기랑 좀 레벨이 많이 차이 나는데 이제 AAM이라고 건너가는 UAM과 RAM에 대한 생산 관점에서는 그 중간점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것을 key enabling 할 수 있는 크게 세 개의 키워드는 zero carbon emission하고 innovative technology 그리고 사실 operating 관점에서 on demand mobility service입니다. 우측에 조금 더 설명드리면 UAM은 새로운 infrastructure에서 vertically takeoff에서 landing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공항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도심에서 vertiport라고 하는 어느 새로운 인프라에서 이착륙을 하게 되고요. 한번 편도로 one-way로 갈 수 있는 거리는 한 30에서 40마일 정도 됩니다. 40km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RAM은 사실 1km 이상 날 수 있는 intercity 개념의 보시는 configuration의 차이도 있으실 텐데요. Fixed wing 타입의 이제 고정익 항공기입니다. 그리고 사실 카테고리를 이제 regulation을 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제 RAM 같은 경우에는 사실 FAA 규정으로 따지면 파트 23에 해당하는 19인승 정도 되는 기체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저희가 이제 예전에 2020년 초반에 저희가 CES에서 선보였던 SA1이라는 vision concept 모델입니다. 이거는 저희 현대모터그룹이 independent하게 독립법인을 미국에 설립을 했고요. 이게 Supernal이라는 걸 아마 검색해 보시면 Supernal이 이제 홈페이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맨 우측에 있는 것이 이제 Supernal 마크고요. 그래서 저희가 왜 미국에 미국 사람들로 구성된 미국 독립법인을 만들었냐 하면 사실 여기 항공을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항공은 인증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항공을 개발할 때는 약간 TC holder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지금 FAA랑 긴밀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기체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전략적인 요충지로 이제 미국의 독립법인을 만들었고 이제 저희 팀이 같이 공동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vision concept 모델이고 앞서 말씀드린 저희가 philosophy 아래쪽에 네 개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safety고 그다음에 quietness, 그다음에 affordable, 그리고 human centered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비행기가 좀 변신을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심 내에서 특별한 그 런웨이 없이 해야 되기 때문에 vertiport에서 수직으로 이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기 tilt rotor라고 하는 로터가 위를 바라보고 이제 하늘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헬리콥터로 시작을 해서 나중에 fixed wing 타입으로 고정익으로 변신해서 가게 됩니다. 이걸 vectored thrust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바람의 방향을 효율적으로 바꿔서 운용 효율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all 배터리 비행기이기 때문에 배터리의 이제 capacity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수준에서 가장 efficiency하게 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이점 중에 하나가 헬리콥터랑 차이점이 DEP라고 하는 Distributed Electric Propulsion이라고 하는 작은 로터들이 굉장히 여러 개 달려 있는데요. 이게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safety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몇 개 로터가 fail이 되더라도 나머지 로터로 충분히 비행하거나 착륙을 할 수 있게 redundancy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요. 두 번째는 로터가 작아짐으로 인해서 quietness를 만족할 수 있습니다. 저 데시벨 차이를 좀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헬리콥터가 얼마나 시끄러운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거기에 비해서 상당히 조용한 소음으로 하기 위해서는 저런 DEP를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 현대자동차 그룹뿐만 아니라 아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UAM을 개발하는 모든 업체들이 이런 vectored thrust DEP를 채용한 configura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장표는 사실 이 AAM이라는 이 산업이 단순히 그 vehicle만 만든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도심 내에 vertiport 같은 infrastructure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수많은 그 비행기들이 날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air traffic management라는 그런 시스템도 정교하게 짜줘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변신하는 비행기다 보니까 뭐 유럽의 인증기관이 EASA, 뭐 미국의 FAA도 정확하게 이 AAM만을 위한 인증 기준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항공기와 헬리콥터를 절충해서 인증안을 만들거나 아니면 최근 동향은 이제 FAA에서 PowerLift라는 새로운 regulation을 만들고 있고 SFAR라고 하는 special part를 이제 그런 regulation을 FAA에서도 제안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좀 더 regulation 관점에서는 장기적으로 좀 follow-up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이제 직면하고 있는 challenge들입니다. 기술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safety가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중요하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네 개의 philosophy 중에서 가장 number one으로 저희가 safety를 보고 있고, 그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이 AAM이라는 게 한 번이라도 이제 만약에 사고가 나게 되면 굉장히 이제 소비자들로부터 외면을 받을 수 있고 위험한 기체이고 도심 내에서 날기 때문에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제 장표에서 표현하고 싶었던 것은 사실 우측에 보시면 자동차는 연간 거의 130만 명이 이제 돌아가시거나 이제 상해를 입을 수 있는데, 그 반면에 비행기는 한 번만 만약에 사고가 나면 아마 모든 매스컴에서 대서특필할 겁니다. 그 정도로 safety가 상당히 중요하고 그거는 사회적 관점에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숫자가 있는데요. 항공기는 0.2라고 GA grade에서 Fatal Accident Rate이 0.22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뭐 비행기 미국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탔을 때 하루도 빠짐없이 9,000년을 탔을 때 한 번 사고 날까 말까 한 확률이거든요. 이거는 정성적인 표현을 한 거고 정확하게 하면 10 to the minus 9에 대한 fatal rate입니다. 그거는 10억 분의 1의 확률입니다. 그거는 flight hour로 얘기를 할 수 있고요. 10억 시간 동안 비행을 했을 때 한 번 사고 날 수 있는 확률이거든요. 그 얘기는 우리가 미국까지 태평양을 건너갔을 때 12시간 정도 비행을 하는데 10억 시간 동안면 flight hour에서 한 번 사고를 나는 겁니다. 그 정도로 avionics 시스템뿐만 아니라 모든 항공기의 시스템은 redundancy, triple redundancy까지 돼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 우리는 그 정도 기준 이상을 requirement를 meet하겠다. 이게 저희의 전략입니다. 다음은 이제 소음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 헬리콥터가 78데시벨, 뭐 88, 87데시벨 정도가 이제 averaging이 돼 있고 이제 거리를 얘기합니다. 어느 정도 거리에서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거고요. 도심에서는 이런 큰 트레일러나 이제 화물차들이 시끄럽지 않습니까? 그게 한 88dB 정도 되고 그 대도시 ambient background noise는 한 60에서 70dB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타겟은 약 60에서 70dB under로 맞춰서 사실 하늘에 이제 UAM이 날아다닐 때 굳이 신경 쓰지 않으면 소음적으로 시끄럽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를 타겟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challenge 중에 하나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operational 관점에서 이제 기존 항공기는 지금 현재 전 세계에 돌아다니고 있는 항공기는 전체 대수를 따졌을 때 26,000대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scale up된 2040년 이후의 세상을 보면 UAM 기체는 이제 뭐 모건 스탠리나 포르쉐 컨설팅 그 외에 많은 뭐 BCG나 그런 컨설턴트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연간 생산 대수도 OEM 기준으로 1만 대 이상 찍어낼 거고, 그러면 그 많은 대수가 다 megacity라고 하는 인구 1,000만 명 이상의 도심에서 이제 air mobility로 이용을 할 건데요. 그러면 우측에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 항공기랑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많은 departure들이 생기고 그건 뭐 예상컨대 굉장히 복잡한 air traffic management의 map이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고려를 하면 사실 굉장히 operation excellence를 달성을 해야지만 이 비즈니스는 성립이 된다고 생각이 되고 그 부분을 저희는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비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거는 여기저기 이제 자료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미래 vertiport라고 하는 도심 내의 infrastructure의 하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양한 OEM사의 기체들이 landing할 수 있고 어느 일부분은 charging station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하나의 도심의 커뮤니티 센터가 될 수 있고 새로운 어떻게 보면 mobility solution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어떤 컨셉은 이런 컨셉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주차 타워 같이 생겼는데요. 여기에 이제 옥상에는 이제 UAM이 landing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자동차는 주차라고 하는데 비행기는 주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행기가 이제 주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이제 약간 행어 같은 게 안쪽에 이제 구성이 돼서, 그리고 하나의 그게 커뮤니티 센터가 될 수도 있겠죠. 이동을 할 때 사람들이 들려서 이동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가 이제 콜라보레이션 하고 있고 파트너십을 하고 있는 현황을 좀 간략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로스앤젤레스는 저희가 거기에서 이제 인재를 채용하거나 그 외에 그 로스앤젤레스 시에서 어떤 UAM의 사업을 열기 위해서 많은 그 voice를 응집하기 위해서 그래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Supernal의 engineering headquarter가 이제 얼바인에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LA가 상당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애미랑은 저희가 MOU를 체결을 했고, 그 마이애미에서는 어떤 그 policy에 대한 프로모션을 위해서 같이 협력을 하고 있고요. 서울에서는 보시는 마크와 같이 서울시와 저희가 인천공항공사 그리고 KT, 현대건설 그리고 코리안에어와 이제 MOU를 맺어서 함께 이쪽 비즈니스를 같이 열 수 있게, 예, 아주 긴밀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infrastructure 관점에서는 그 영국의 코벤트리라는 작은 도시가 있는데요. 거기에 얼반 에어포트라는 그 회사와 함께 저희가 작년에 저런 그 행사를 좀 기획을 해서 했었고, vertiport에 대한 저희가 같이 엔지니어링적인 work랑 그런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아까 중요한 그 수많은 기체들이 이제 operation 하기 위해서는 air traffic management가 중요하기 때문에 뭐 미국의 원스카이나 여러 중요 회사들 그리고 이제 영국의 회사 그리고 독일의 회사와 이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마지막 장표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현대자동차 비전을 한 장으로 표현을 해라 했을 때 이제 이렇게 한 장으로 그려본 건데요. 저희는 이제 끊기지 않는 seamless한 integrated mobility의 solution provider가 되는 게 땅에서 하늘까지, 그것이 저희의 이제 미션이고 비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전에 이제 2020년 초반에 CES에서 보셨을 텐데요. 그 뭐 PBB라고 해서 목적 기반 유틸리티라고 하는 자동차들이 자율주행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 정 가운데 보이는 허브에 docking이 되면 거기 하나의 새로운 문화 공간인 커뮤니티 센터가 되고, 그리고 그 위에 옥상에서는 UAM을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공간이 됩니다. 네, 지금 제가 좀 말을 빨리 한 것 같기도 하고요. 한 2분 정도 남았는데 일단 그래도 조금 일찍 끝나드리는 게 <laughs> 맞을 것 같아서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